공종 작성 방법에 대한 설명입니다. 새로운 공사를 만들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공종 입력 방법에는 공종명을 입력한 후 엔터키를 눌러 추가하는 방법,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공종을 추가한 후 공종명을 변경하는 방법, 공종 일괄 입력 기능으로 한 번에 여러 공종을 입력하는 방법, 공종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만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공종에 공종명을 입력한 후 엔터키를 눌러 추가합니다. 입력한 공종은 선택한 공종의 하위로 추가됩니다. 두 번째, 입력할 위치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공종 추가 메뉴를 선택해서 추가합니다. 공종 추가 시 선택한 위치의 하위 공종으로 추가되며 공종명을 입력하면 됩니다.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공종을 추가한 경우 업종이 다를 경우에는 한 단계 위 집계 공종을 선택한 후 변경해주면 됩니다. 세 번째, 공종란에 단축번호를 입력하고 엔터키를 눌러 추가합니다. 단축번호는 공종란에 커서를 넣으면 하단에 나타납니다. 네 번째, 입력할 공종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공종 일괄 입력에서 입력합니다. 입력할 공종에 체크한 후 적용하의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.
이렇게 추가한 공종을 복사해서 붙여넣기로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. 복사할 공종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공종 복사를 선택합니다. 붙여넣기 할 공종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공종 붙여넣기를 선택하면 됩니다. 공종 복사 및 붙여넣기는 멀티 선택 후 복사하여 한 번에 붙여넣을 수도 있습니다. 멀티 선택은 Shift 키 또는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선택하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